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맥스트 되겠고요. 자, 오늘 마이너스 3.3%로 조금 빠지고 있습니다. 현재 장 마감 동시호가까지 한 20, 30분 남은 것 같은데요. 자, 그래도 다시 좀 끌어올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오늘 아침에 반등 한번 주는 듯 하다가 조금 흘러내려 왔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다시 올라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회사의 기업 가치가 큰 게 아니라, 제가 다른 종목도 지금 여러 가지 찍고 있습니다만, 이 메타버스 관련주들은 어디까지 올라도 사실 이상하지가 않아요. 계속해서 오르기만 해도 좀 할 말이 없는 게, 일단 미국 시장 자체에서도 메타버스 관련주들 굉장히 강세로 좀 지속이 되고 있었고, 이게 실질적으로 이제 가장 다가오는 큰 모멘텀 중에 하나다 보니까 관련주들이 사실 하루가 멀다 하고 좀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신규 상장 이후에 이렇게 따상, 따상, 잠깐 주춤, 다시 상한가, 그리고 또 20몇 프로까지 올랐다가 좀 빠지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 이 적정 주가를 좀 산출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왜냐면 맥스트라는 회사 이제 신규 상장주인데, 재무제표 한번 보시면요. 자, 적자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걸 얼마다라고 하기가 참 애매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적정 주가 정하기가 정말 애매합니다. 애매한 상황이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봤을 때 하락이 나오면 크게 떨어질 수 있거든요. 이거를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그런 걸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고, 앞으로도 주가가 오를 가능성은 있지만 빠지게 되면 크게 빠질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좀 조심해라라고 말씀드립니다. 3, 4%면 많이 빠진 거 아닌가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아니에요. 네, 정말 크게 빠질 수 있습니다. 크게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올해 3월에 미국 증시 상장을 좀 계기로 메타버스에 전 세계적인 관심이 나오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뭐 향후 전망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메타버스 is coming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AR 자이언트 스텝도 굉장히 올랐죠. 그리고 맥스트 같은 경우에는 유일하게 증강현실 앱을 만들 수 있는 AR 개발 플랫폼 업체입니다. 이걸 SDK라고 하거든요. 어쨌든 뭐 좋긴 합니다만 시간은 좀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뭐 페이스북, 구글, 애플 뭐 이런 식으로 다 뛰어들고는 있어서 뭐 계속해서 좀 오를 수는 있습니다만 어쨌든 안정화를 갖는 데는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여지고요. 뭐 당분간은 참 이게 어떻게 말하기가 참 애매한 게 이게 뭐 적정 주가가 아니라 그냥 미국 증시 살펴보다가 가면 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꾸준히 살펴보시면서 내일도 주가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75,000원 선 되게 중요하게 말씀드렸죠. 7만원, 75,000원 선. 1차적으로는 78,000원 되겠고 75,000원, 70,000원 선 지켜주는지가 중요합니다. 이게 추세가 이탈되면 쭈르륵 미끄러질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내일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해 보세요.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시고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여기 반짝반짝 빛나는 거 보이시죠? 무료 추천 종목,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클릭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오늘 8월 9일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한번 들어가 보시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아침부터 바로바로 여러 가지 내용들에 대해서 올려주시거든요. 이런 거 꼭 한번 읽어보시고 미국 증시 관련해서 내용부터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에 뭐 주요 일정이라던가 뭐 증시 상황에서 주요 사항들 이런 것들 말씀해 주시고 저희 이제 그 AP투자연구소 건물 1층에 주식 카페라고 우리나라 최초일 겁니다. 아마 카페니까 편하게 오셔가지고 커피 한 잔 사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장 시작이 되면 이글벳, TJ미디어, 디스플레이텍 이런 식으로 세 가지 종목이 추천이 나왔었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상승이 나와가지고 1차 목표가 달성 후에 추가 급등 중입니다 라고까지 말씀을 해주십니다. 자, 이렇게 1차 목표가 달성을 했고요. 9시 2분에 추천 나왔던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이글벳 오전 9시 최고가 9,520원으로 또 1차 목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뭐 계속 매일매일 그 무료 추천 종목이 나옵니다만 오늘 세 종목 추천해서 두 종목 정도는 수익이 났다는 게 사실이네요. 이런 식으로 뭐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도 주시니까 이런 거 꼭 필요하신 분들은 한 번씩 들어와서 보시고요. 또 이렇게 VIP에 대한 설명도 잘 나와 있거든요. 이런 것도 꼭 한번 보시고, 또 디스플레이 뭐 추가 급등 중입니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렇게 매일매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중간중간 이렇게 또 필요할 만한 어떤 중요한 내용들 이렇게 주요 사항들 남겨주시는 거 꼭 한번 살펴보시면 주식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이런 것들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들어와 보시고, 또 여기 테마주 검색기라고 보이시나요? 테마주 검색기 눌러보시면 이게 저희 회사에서 무료로 여러분들 사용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입니다. 여기 쭉 내려보시면 그날 그날 시황에 대한 어떤 필요한 종목들에 대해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 나오고 있거든요. 휴대폰 버전, PC 버전 다 무료로, 완전한 무료로 사용 가능하시니까 꼭 한번 다운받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